잘 모르는 길을 갈 때에는 가장 안전한 길을 선택하라. 남다르다고 칭찬받지는 못하더라도 확실한 사람이라고 여겨질 수 있다. 잘 알면 원하는 대로 행동해도 된다. 하지만 잘 모르는데도 굳이 위험한 길을 선택하면 파멸하기 쉽다. 잘 모르겠으면 옳은 길을 선택해라. 이미 보장된 길은 실패할 확률이 적기 때문이다. 또 아는 것이 적으면 왕도를 선택해라. 잘 알든 모르든 독특한 것보다는 안정적인 것을 선택하는 것이 영리한 사람이다. 예의에는 사람을 움직, 예의는 사람을 움직인다. 예의로 물건을 팔아라. 예의가 있으면 사람을 쉽게 움직일 수 있다. 관심이 있어서 물건을 사려는 것과 보답의 마음으로 물건을 사려는 것은 절대 같을 수 없다. 예의는 사람들에게 마음의 빚을 지게 한다. 선량한 사람에게 마음의 빚만큼 비싼 것이 없다. 관대한 마음과 예의가 최고의 선물이다. 예의가 있으면 물건을 두 배의 가치로 팔 수 있다. 물건의 가치에 예의의 가치가 얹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천박한 사람에게는 관대한 행동을 해도 별 쓸모가 없다. 이들은 예의 범절이라는 언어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상대방의 기질을 파악하라. 상대방의 의도를 알기 위해서는 기질을 먼저 이해해야 한다. 원인을 알면 결과를 알 수 있듯이 기질을 이해하면 동기를 알아챌 수 있다. 우울한 자는 항상 불운한, 불운을, 험담을 하는 사람은 소문을 먼저 예상한다. 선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사람은 손쉽게 악을 저지를 수밖에 없다. 정욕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은 있는 그대로 말하지 않고 정욕에 따라 말한다. 사람은 자신의 감정이나 기분에 따라 말을 한다는 사실도 기억해야 한다. 그리고 이런 말은 진실과 거리가 멀다는 사실도 함께 유념하라. 다른 사람의 표정을 읽을 법을, 읽는 법을 배우고 마음을 판독하는 법을 배워라. 만약 어떤 사람이 시도 때도 없이 웃기만 한다면 어리석은 자라고 여겨도 된다. 반대로 절대로 웃지 않는 사람이라면 무언가 숨기고 있는, 숨기고 있다고 생각해라. 또 뜬 소문에 많이 퍼뜨린 사람이 있다. 그 사람이 수다쟁이 혹은 첩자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추한 사람은 자연의 순리를 존중하지 않기 때문에 그에게서 선을 기대하지 않는 편이 낫다. 아름다움과 어리석음은 언제나 동행한다.
아무리 많아도 매력이 없으면 소용이 없다. 매력 있는 사람이 되어라. 상냥한 사람이 되도록 자신을 관리하여 다른 사람의 호감을 사라. 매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아무리 장점이 많아도 소용이 없다. 매력이 있으면 다른 사람들이 인정하기 쉽게, 인정을 쉽게 받을 수 있고 다른 사람을 손쉽게 움직일 수 있다. 매력이란 타인을 다스리는 가장 효과적인 자질인 셈이다. 인기는 운의 문제지만 기술이 있으면 더 큰 효과를 거둔다. 타고난 매력이 있으면 제일 좋지만 매력을 타고나지 않았더라도 기술을 잘 이용하면 호감을 높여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다.